이거 사기결혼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이제 결혼 일 년이 돼가는 신혼입니다. 아직까지는 달달해야 할 신혼일 텐데 정말 영화나 드라마에서 일어날 법한 일이 저에게 일어나게 되어 이야기를 하네요. 저는 인천공항에서 지상직으로 공항 데스크, 티켓 발매 일을 하는 직원이었고 남편은 해외 출장이 많은 무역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출장이 잦아 자주 보게 되다 보니 저한테 호감을 보이며 적극적으로 구애를 하였습니다. 인물도 괜찮고 키도 훤칠하며 본인 일을 착실히 하는 모습이 괜찮아 보여 만남을 가지기 시작했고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대화를 하다 보니 너무 잘 맞고 좋은 사람 같아 놓치고 싶지 않아 만난 지 육 개월 만에 결혼까지 후딱 했습니다. 결혼과 동시에 금방 두 달 만에 아기까지 생겼고 현재 우리 아기는 태어난 지 벌써 구 개월이 되어가네요. 티격태격, 알콩달콩 우리 미래 이야기를 하며 나름 행복하게 지내던 찰나의 남편으로부터 정말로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저와 만나기 일 년 전 싱가폴 쪽 주재원으로 근무를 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함께 일하던 직원이랑 사귀면서 갑자기 아기가 생기게 되어 한국으로 우선 들어와 출산을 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어쩌다 출산 중에 아기 엄마는 임신 과다출혈로 죽고 아기만 남아 아빠로서 책임을 져야겠다 생각해 아기를 키워보려 했지만 일은 계속 다녀야 했고 부모님께도 말할 수 없는 상황이라 우선은 보육원의 사정을 말하고 아기를 맡겨 육아비만 보내주고 있었으며 시간이 날 때 가끔씩 아기를 보러 갔다고 합니다. 남편은 이 사실을 시부모한테도 계속 숨기고 있다가 저와 결혼을 하고 아기를 가진 지 세네 달쯤 되었을 때 죄책감이 들어 모든 사실을 시부모한테 털어놨다고 하네요. 그때 시부모한테 말하면서 저에게도 이 사실을 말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얘기했다는데 시어머니께선 제가 임신 중이고 섣불리 말을 꺼냈다가는 충격으로 놀라서 아기가 유산이라도 한다면 더 큰일이 날 것이고 출산 후 제가 엄마가 된다면 이해해 줄 것이니 출산 후에 말을 꺼내는 게 좋겠다고 하여 고민을 계속하다 말을 꺼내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망치로 뒤통수 크게 맞은 기분이었고 정말로 머리가 새하얗게 되었습니다. 진짜 너무 충격을 받고 화가 나서 바로 짐을 싸서 친정집으로 와 일주일 내내 남편 연락도 차단한 채 마른 하늘에 날벼락 떨어진 기분으로 계속 울기만 했네요. 어디 영화에서나 볼 법한 만한 일이 저에게도 일어나니 정말로 남 일 같지가 않아요. 얘기를 듣고 당장 이혼을 하자니 이제 돌이 돼가는 우리 아이가 눈에 아른거리네요. 그렇다고 해도 남편의 아이까지 떠맡아 키울 자신은 도저히 없습니다. 내가 아이 엄마가 되었다고 해도 이런 걸 과연 이해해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사기결혼 아닌가요? 사기 결혼이 맞다라고 생각되면 댓글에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